자연메이트.
아, 이거 이뻐, 진짜.
아, 이게 이제 그냥 감탄하고 이제 얘기를 해야 돼.
알았어.
그래서 오늘 나눌 주제가 뭐야?
오늘은 다이어트에, 여름이니까 당연히 다이어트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제 6월 달이니까 곧 7월부터 다들 휴가 가시잖아요.
우리도 7월에 이제 휴가 가거든, 너 빼고.
그쵸? 갔다 올게.
<laughs>
시양. <laughs> 욕 아닙니다.
시양.
시양.
우리 자연을.
<laughs> 자연 사랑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여러분. 운동도 있을 수 있고 식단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먼저 식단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
근데 무슨 다이어트 해봤어? 나 진짜 많이 해봤어.
안 해본 거 없어.
나도 못,
유명한 연예인들이 한다는 거 뭐 나오는 거 다 해봤어.
그래, 맞아, 맞아. 나도.
식품도 다 먹어봤고.
식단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따라하고 옛날에는 무조건 유행하는 거 다 따라했어요. 어릴 때 몸이 엄청 상했습니다.
다 따라했어.
솔직히 말해서 이거 좀 여러 가지 해봐야지 자기한테 맞는 거 알아.
맞아. 진짜.
이건 진짜
그건 있는 것 같아.
그걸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우리에게 맞는 걸 찾는 걸 수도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왕도는 없어.
가장 효과 좋았던 다이어트 비법 한 개씩만 말해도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급하게 살 빼야 될 때.
언니는 뭐 해요? 뭐 식단 같은 거?
나 그 진짜 효과 좋았던 넌 했었나? 그 머슬마니아 때 탄수화물 완전 억제하는.
아, 그 성격 베린 그거.
아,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은 내가 먹는 거를 조금씩 줄여.
맞아, 맞아.
일주일은.
어,
그리고 일주일은 진짜 탄수화물 아예 안 먹고 단백질만 먹는 거야. 그럼 살 진짜 이틀 만에 거의 몇십 킬로씩 이렇게 빠지는데 오래 하면 안 좋기 때문에 딱 일주일만 하는 걸로.
맞아, 맞아.
나도 막 아씨 계속 식단 지키고 닭가슴살 먹고 고구마 먹고 하는데 왜 이렇게 안 빠지자고 했을 때 탄수화물을 억제하니까 바로 빠지더라고. 바로 2킬로씩.
언니 그게 맞나 보다.
그러니까 많이 먹고 있었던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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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마디로. <laughs> 잘 지키는 줄 알았는데 많이 먹고 있던 거지.
아, 예. 그거는 이제 탄수화물 말고 뭐든 안 먹어도 다.
응.
나 같은 경우는 나 일단 맨날 세 끼를 먹어야 됐던 사람인데 지금 뭐 간헐적 단식을 해가지고 두 끼나 먹지만
응.
정말 해?
에헴 그 탄수화물은 완전히 절제하는 건 아닌데 조금씩 줄이는데 일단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어나 사과랑 뭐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먹고
역시 탄수화물 줄이네.
음.
점심에는
여기서 중요해. 사과를 한 조각을 먹어, 아니면 한 개를 먹어, 아니면 반 조각을 먹어.
난 그 아삭하게 그냥 한 개.
아침에?
내가 한 개를 먹는다고 했더니 진짜 뭐라 하시더라고.
아니, 진짜.
반 개를 먹어야 돼.
아니야, 사과를 먹으면 안 돼. 과일에 당이 얼마나 많은데.
그래서 아침에 먹는 거야. 아침에 사과를 먹어야 돼.
근데 난 진짜 기분을 깨야 돼.
그래서 반 개를 먹어야 돼. 너는 키가 크니까 한 개 먹고 다 쭉쭉쭉 이렇게 뻗지만 나처럼 이렇게 평균 키의 이제 여자들은 반 개만 먹어야 돼, 사과.
난 근데 그때 그러니까 내가 딱 썼던 방법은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사과 한 개 먹고 그다음 단백질 쉐이크 먹고
응.
음.
그다음에 점심 때는 솔직히 말해서 닭가슴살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잖아.
음.
근데 단백질을 위해서 일단 닭가슴살이랑 샐러드 해가지고 점심 때 먹고 저녁에도 닭가슴살이랑 샐러드
응.
너 되게 잘 먹는다.
먹고 지금 뭐 간헐적 단식을 해가지고 두 끼나 먹지만 에헴
정말 해? 그냥 아예 급살빼기 아니고 그냥
급살빼기라며.
급살인데
<clears throat> 정식 다이어트 식단이야, 이건.
그니까.
어, 근데
이거는 인터넷에 뒤지면 다 나오는 비법이야.
언니들, 솔직히 말해서 나는 고구마를 점심 저녁 때 안 먹었단 말이지.
어?
그 정석에서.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니, 모르겠네.
그거 어떻게 알아?
알아야 돼?
<laughs> 어떻게 알아?
아, 그러면, 아, 이제 아침에 사과 반 개.
자기가 반개를 좀 줄여줘, 넣기 말고.
약간 사과 반 개랑 이제 단백질 쉐이크 먹고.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좀 많이 몸도 크니까,
몸도 크니까.
몸도 크고 하니까 이게 좀 대사가 좀 잘 돼서, 난 솔직히 난 막 진짜 어지러워.
오. 아, 안 먹으면?
탄수화물, 진짜 몸이 막, 그리고 진짜 저 약간 입에서 단내도 너무 많이 나는 것 같고, 무슨 말인지 알아?
아.
입이 막 쩍쩍 갈라지고 탄수화물 안 먹었더니,
알아서 TMI는 좀 그만해 주실래요?
야, 근데 나는 이게 티 엄청, 이 지 혼자 분량 다 뽑고 있잖아, 지금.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몇 분 되는 거예요?
나 엄청 간단하게 했는데, 얘.
아니, 물어봤잖아, 언니들이.
<laughs> 우리가 길게 대답하라고 하지 않았어.
막, 아니, 나 막 정석이라고 막 그래가지고. 자, 급살 빼기.
나는 근데 급살 빼기 할 때 제일 나는 내가 개인적으로 나 무조건 난 공복 매니아잖아, 알지?
공복 아니야, 공복?
어쩔 수 없지.
근데 공복을 참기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
응. 참아야 돼. 근데 이제 언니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탄수화물 이런 거 먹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는 탄수화물을 진짜 못 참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밥을 무조건 먹어야 돼요.
그치.
근데 먹긴 먹되 밥을 먹을 때 곤약쌀 알아요? 곤약쌀?
응.
음.
나 곤약쌀 난 되게 늦게 알았어.
어.
그래가지고 쌀에다 곤약쌀 섞어가지고 밥을 해서 먹어요.
나는 근데 대신에 오트밀 먹어. 어.
아, 맞아. 그런 것도 그니까
건강한 탄수화물이니까는, 어.
어떻게 진짜 많이,
거의 근데 야식을 끊잖아요. 근데 나는 반대로 밤에 좀 먹는 편이에요.
잠을 못 참겠어.
잠을 좀 늦게 자, 대신에.
아,
저녁에서 밤 되기 전 그 사이쯤에 이제 밥 같은 거 먹고 거의 급살 뺄 때는 술 안 먹긴 하지만 보통은 <laughs> 술을 먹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상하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고
술 먹는 네 몸매를 유지해.
내 말이.
그러니까 엄청 열심히 하지. 그래서 이제 쭉 굶고 언제까지 굶냐면 첫 뭐 먹는 거 시작하는 게 거의 빠르면 3시 아니면은 4시, 5시 거의 대부분은 5시 이후예요.
진짜 좋아하는 거야.
그 전까지는 물이랑 그 설탕 이런 거 아예 안 들어가 있는 커피밖에 안 먹어.
응.
딱 두 개.
나 같으면 쓰러졌어, 벌써.
나 사탕도 안 먹어. 아무것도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나는 그럴 바에 술 안 먹어.
안 돼.
<laughs>
이럴 수 없어. <laughs> 우리 이렇게 하자.
뭐.
한마디로 정의하게 하자. <laughs> 언니가 하는 방법은 빠밤.
자, 내가 하는 방법은 탄수화물 그동안 많이 먹었다. 다이어트. <laughs> 그러니까 탄수화물 아예 안 먹어.
아, 이게 뭐야?
<laughs> 그동안 많이 먹었잖아, 탄수화물.
안 죽어요.
일주일만 탄수화물 먹지 말자.
응.
일주일만?
응.
언니는? 탄수화물 아예 먹지 말자.
일주일만 탄수화물 억제 다이어트.
응.
효과 짱.
언니 계속 바꿔, 한마디를. <laughs> 100마디 하고 있어.
야, 좋은 거 나올 때까지, 편집자가 좋은 거 뽑아줄 때까지. 나 자, 이제 손소희가 말하는 다이어트 빠밤.
빠밤.
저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먹되
되게 진부해.
아, 한 번이 아니잖아.
완전 진부해.
돼 했다 이가 돼.
진짜.
뭐 있잖아. 뭐, 아니 언니가 갑자기 뭐 탄수화물 줄인 거 했는데 그럼 뭐.
그러니까 그럼 네가 먼저 했어야지. 난 엄청 잘했어.
그러면 저는 단백질은 원래 먹던 양으로 그 자기한테 아이씨,
해리의 한마디.
자, 안 궁금해.
빠밤.
자, 이제 자 인사에 마무리해야지.
우리 빨리 그거 인사 마무리.
뭐 봤다면 뭐
구독과 그럼 좋아요 또 구독
언니 이거 안 돼.
여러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자연 메이트.
메이트
나뭇잎을 각자 표현해보자.
아버님 자요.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야 오늘?
메이트
자연 메이트.
메이트.
우리 그거 맞아, 우리 로고잖아.
이거 괜찮지 않아?
자요.
메이트.
메이트. 아, 이걸로 할래, 이걸로 할래, 이걸로 할래. 이거 집 같지 않냐?
이거 르쿠트라며.
집 같지 않냐?
아, 만만을 잘난 아니야 이거?
나머지 이거였냐?
어.
이거 뭔데? 나뭇잎이야? 어, 언니 내 손 나뭇잎 같아 지금.
어? 그럼 이렇게 할까?
이거 이상, 아, 귀여워.
그럼 뭐야, 너?